야담 누룽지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댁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재미있는 야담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한양에서 20리쯤 떨어진 흙먼지 풀풀 날리는 시골 마을에 이돌쇠라는 사내가 살았습니다. 나이는 28, 혼기는 꽉 차다 못해 썩어 문드러질 지경이었지요. 생긴 것은 소처럼 우직하고 힘 하나는 장사였지만 가진 것이라곤 논 두어 떼기와 비가 새는 초가 삼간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니 어느 처자가 찢어지게 가난한 이 총각에게 시집을 오려 하겠습니까? 돌쇠의 어미는 아들의 장가 문제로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하루는 밭에서 돌아온 돌쇠를 붙들고 등짝을 후려치며 성화를 냈습니다. 이놈아, 너는 장가갈 생각이 아예 없는 게냐? 내가 눈 감기 전에 며느리 밥 한술 얻어먹고 손주 녀석 포대기에 한번 업어보는 게 소원이다. 돌쇠는 퉁명스럽게 대꾸했습니다. 어머니, 저라고 장가가기 싫겠소. 근데 우리 집 꼬락서니를 보슈. 어느 처자가 발을 들이겠다고 하겠냐고요. 말이라고 하는 게 꼭. 그러니 내 애비가 평생 머슴살이만 하다 갔지. 내가 어떻게든 방도를 내볼 것이니 너는 군말 말고 잠자코 있거라. 어미는 다음 날 새벽같이 일어나 보따리 하나를 옆에 끼고 용하다는 중매쟁이를 찾아 나섰습니다. 수소문 끝에 만난 중매쟁이는 척 보기에도 닳고 다른 박물장수 할멈이었습니다. 할멈은 자초지종을 듣더니 쭈글쭈글한 입으로 쌈지에서 인삼 조각을 꺼내 질겅질겅 씹으며 말했습니다. 사정은 딱 하나. 요즘 세상에 돈 없이 장가들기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운 법이지. 그래도 어디 사람 사는 세상에 길이 없겠는가. 마침 자네 아들에게 꼭 맞는 처자가 하나 있긴 한데. 돌쇠 어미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그게 누구요? 네 집 처자인데 그러시오? 네 집 처자랄 것도 없네. 난리통에 부모를 잃고 남의 집에서 종살이하던 아이인데 20해를 꽉 채워 이제는 내보내야 할 처지라더군. 얼굴은 반반하지만 워낙 가난하고 의지가지 없는 몸이라 시집을 못 가고 있지. 계집종 출신이라는 말에 돌쇠 어미의 얼굴이 잠시 굳었지만 이내 제 아들의 처지를 생각하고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양반이건 상놈이건 사람이 먼저지 대를 잇는 것보다 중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처자는 어디에 있소?
내일 저작거리 주막으로 해 질녘에 나오게. 그럼 직접 볼 수 있을 걸세. 다음 날 돌쇠는 어미의 손에 이끌려 반신반의하며 주막으로 향했습니다. 약속 장소에는 과연 보퉁이를 든 처자 하나가 고개를 푹 숙인 채 앉아 있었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아 얼굴을 제대로 살필 수는 없었지만 가녀린 몸선과 다소곳한 자태가 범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돌쇠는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중매 할멈이 처자의 손을 잡아 끌며 말했습니다. 자, 이 총각이 바로 내 서방님이 될 사람이다. 이름은 이돌쇠. 보다시피 아주 듬직하지 않으냐. 처자는 고개도 들지 못한 채 발끝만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돌쇠 어미가 다가가 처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애미야, 고개를 들어보거라. 뭐가 부끄러워서 그러느냐. 처자가 마지못해 고개를 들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 얼굴은 세상에 박꽃처럼 희고 고왔습니다. 초라한 무명옷 차림이었지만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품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돌쇠는 그만 넋을 잃고 말았습니다. 저런 선녀 같은 사람이 정말 내 아내가 된단 말인가. 그렇게 돌쇠는 분이라는 이름의 처자를 아내로 맞았습니다. 첫날 밤 돌쇠는 어색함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끙끙거렸습니다. 곁에 누운 분이의 향긋한 살내음이 코끝을 간지려 더욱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한참을 뒤척이던 돌쇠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기 분이씨. 예, 서방님. 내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요. 쥐뿔도 가진 것 없고 배운 것도 없지. 험한 밭일밖에 모르는 무식한 놈이라오. 그래도 당신을 굶기거나 헐벗게 하지는 않겠소. 내 목숨을 걸고 약조하리다. 진심이 담긴 돌쇠의 말에 분이는 아무 대답 없이 어깨만 들썩였습니다. 돌쇠는 당황하여 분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제야 분이가 흐느끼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황송한 말씀이십니다. 저 같은 천한 계집을 거두어 주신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할 따름입니다. 돌쇠는 그 여린 어깨를 다독이며 다짐했습니다. 그래, 하늘이 내게 보내주신 귀한 사람이다. 평생을 아끼고 사랑하리라. 분이는 참으로 부지런하고 지혜로운 아내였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솥에 불을 지피고 묵은 먼지가 쌓여있던 집 안 구석구석을 쓸고 닦았습니다. 덕분에 돼지우리 같던 돌쇠의 초가 삼가는 며칠 만에 사람이 사는 집처럼 변했습니다. 음식 솜씨 또한 기가 막혔습니다. 산에서 뜯어온 이름 모를 나물도 분이의 손을 거치면 진수성찬이 부럽지 않은 맛깔난 반찬으로 변했습니다. 돌쇠와 그 어미는 매일같이 잔칫날인 양배를 두드렸습니다. 하루는 돌쇠가 밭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니 분이가 저녁상을 차려놓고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서방님, 어서 진지 드세요. 시장하시겠어요. 오, 오늘은 또 무슨 맛있는 걸 해놨는가?
돌쇠가 기대에 차서 밥상에 앉았는데 밥그릇 옆에 작은 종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안을 보니 멀건 간장뿐이었습니다. 아니, 이건 뭔가? 반찬이 이것뿐이란 말인가? 돌쇠가 투덜거리자 분이가 배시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서방님은 좋으시겠어요. 끼니 때마다 맛있는 반찬을 드실 수 있으니. 그게 무슨 말인가? 서방님은 매일 김치도 드시고 장아찌도 드시고 심지어 어제는 제가 만든 장조림까지 드셨잖아요. 저는 밥에 간장만 비벼 먹어도 꿀맛인걸요. 예전에는 그런 밥상도 받기 어려웠답니다. 그 말에 돌쇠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종살이하며 얼마나 굶주리고 서러웠으면 간장 하나에 감사할까. 돌쇠는 말없이 제 밥그릇에 있던 장조림을 몽땅 분이의 밥 위에 올려주었습니다. 분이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서방님 왜 이러세요? 어서 먹게. 나는 괜찮으니 자네나 많이 먹어. 앞으로는 절대 굶는 일 없을 테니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 말하게. 내가 하늘에 가서 별이라도 따다 줄 테니. 돌쇠의 무뚝뚝하지만 진심 어린 말에 분이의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돌쇠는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내에게 더 맛있는 것, 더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돌쇠는 잠결에 옆자리가 허전한 것을 느끼고 눈을 떴습니다. 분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깜짝 놀라 밖으로 나가보니 분이는 달빛 아래 쭈그려 앉아 무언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해진 돌쇠의 옷을 꿰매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 밤중에 무얼 하고 있는 게요? 아, 서방님, 깨셨어요? 내일 입으실 옷이 너무 낡아서. 그런 건 내일 낮에 해도 되지 않소. 어서 들어가 잡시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잠도 오지 않고. 돌쇠는 분이의 손에서 바늘과 옷을 빼앗아 들었습니다. 들어가자니까. 그러다 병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러오. 돌쇠는 분이의 손을 잡아 끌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차가운 분이의 손을 제 투박하고 따뜻한 손으로 감싸주었습니다. 분이는 그런 돌쇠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서방님 손은 참으로 따뜻하십니다. 돌아가신 제 아버님의 손을 잡는 것 같습니다. 장인어른이라 어떤 분이셨소? 돌쇠의 물음에 분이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마치 비밀 이야기를 하듯 속삭였습니다. 아주 곧고 바른 분이셨습니다. 비록 세상은 그분을 알아주지 않았지만 제게는 하늘과 같은 분이셨지요.
그 말을 하는 분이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과 그리움이 어려 있었습니다. 돌쇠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내의 작은 손을 더욱 힘주어 잡아줄 뿐이었습니다. 그 밤 돌쇠는 어렴풋이 짐작했습니다. 자신의 아내가 그저 평범한 계집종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것을 말입니다. 분이가 들어온 뒤로 돌쇠의 집에는 웃음꽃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돌쇠 어미는 입이 귀에 걸려 동네방네 며느리 자랑을 하고 다니기 바빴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글쎄 음식 솜씨는 대장금 저리 가라요. 바느질 솜씨는 또 어떻고? 비단에 술을 놓아도 그것보단 곱지 못할걸. 복덩이가 넝쿨째 굴러들어왔다니까. 마을 안악들은 부러움 반 시샘 반 섞인 눈으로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속으로는 종살이하던 애가 뭘 그리 대단하다고 혀를 끌끌 찼습니다. 하지만 돌쇠네 집 앞을 지날 때마다 흘러나오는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와 반듯하게 정돈된 마당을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입맛을 다셨지요. 돌쇠 역시 하루하루가 꿈만 같았습니다. 흙투성이로 집에 돌아오면 언제나 환한 미소로 맞아주는 아내가 있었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밥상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분이는 그저 살림만 잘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돌쇠가 밭에서 가져온 씨앗을 보더니 어떤 것은 물을 더 주어야 하고 어떤 것은 햇볕을 더 쬐어야 잘 자란다며 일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돌쇠도 분이의 말대로 하니 수확량이 눈에 띄게 느는 것을 보고는 혀를 내둘렀습니다. 아니, 당신이 농사일을 해본 것도 아닐 텐데 어찌 그리 잘 아시오? 돌쇠가 신기하다는 듯 묻자 분이는 책에서 보았다며 수줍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관아에서 사람이 나와 웬 서찰 하나를 툭 던져주고 갔습니다. 온통 까만 것은 글씨요, 하얀 것은 종이로다. 돌쇠는 태어나서 제 이름 석자 외에는 써본 적도 읽어본 적도 없는 위인이었습니다. 이놈의 것은 또 뭐람. 필시 세금을 더 내라는 소리겠지. 돌쇠가 종이를 구겨버리려던 찰나 분이가 조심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었습니다. 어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당신이 이걸 어찌 본단 말이오? 돌쇠가 의아해하는 사이 분이는 종이에 적힌 글자들을 막힘없이 줄줄 읽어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나라에서 가뭄 구휼미를 내어준다는 방이었습니다. 돌쇠와 그의 어미는 입을 떡 벌리고 말았습니다. 계집종살이를 했다는 며느리가 양반 나리들도 어려워하는 한자를 읽다니요. 돌쇠 어미가 더듬거리며 물었습니다. 애 애미야, 내가 어찌 그를 아는 것이냐?
예전에 어깨 너머로 조금 배웠습니다, 어머님. 분이는 겸손하게 말했지만 돌쇠는 아내의 모습에서 전에 없던 위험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잠든 분이의 얼굴을 한참이나 들여다보았습니다. 고운 이마, 오뚝한 콧날, 굳게 닫힌 입술. 보면 볼수록 평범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돌쇠의 마음속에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마을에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새로 부임한 현감의 생일잔치를 빌미로 고을 아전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무리한 세금을 거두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설이라고 불리는 자는 본래 성품이 교활하고 탐욕스러워 백성의 고혈을 짜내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최설이가 기어코 돌쇠의 집 대문 앞까지 닥쳤습니다. 이게 아무도 없느냐? 이 돌쇠는 어서 나오너라. 돌쇠가 밖으로 나가자 최설이는 거들먹거리며 장부를 펼쳐 보였습니다. 자네 집에 부과된 특별세가 은자 5냥일세. 어서 내놓게. 아니 나리, 저희 같은 소작농에게 5냥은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 낼 돈도 없거니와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돌쇠가 억울함을 호소하자 최설이는 눈을 부라리며 소리쳤습니다. 이놈이 나라에서 정한 법도를 거스르겠다는 게냐? 내 놈이 정령 곤장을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최설이의 부하들이 몽둥이를 들고 돌쇠에게 다가서는 찰나 안에서 분이가 뛰쳐나왔습니다. 잠깐만요. 무슨 일이십니까? 최설이는 곱상한 분이를 보고는 눈알을 번들거리며 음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호, 이런 촌구석에 어울리지 않는 미인이 있었군. 내가 이놈의 아내냐? 서방 잘못 둔 죄로 내가 고생이 많겠구나. 정세금 낼 돈이 없다면 내가 오늘 밤 나를 좀 위로해주면 없던 일로 해줄 수도 있는데. 그 말에 돌쇠는 눈이 뒤집혔습니다. 주먹을 불끈 쥔 돌쇠가 최설이에게 달려들려는 순간 분이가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서방님 참으세요. 분이는 돌쇠를 진정시킨 뒤 최설이를 향해 돌아섰습니다. 조금 전까지 겁에 질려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차갑고 위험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리 대명률에 따르면 정해진 세목 외에 부가세를 거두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며 그 액수가 한 냥을 넘을 시 장형 80대에 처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5냥은 중죄에 해당하여 파직은 물론 유배까지 갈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현감나리의 생신을 핑계로 사사로이 재물을 거두는 것은 국법을 기만하는 행위이니 제가 이 사실을 똑똑히 기록하여 사헌부에 직접 고발장을 올리겠습니다. 조목조목 법규를 들어가며 막힘없이 말하는 분이의 기세에 최설이는 물론 함께 왔던 아전들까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저작거리 왈패보다 못하게 여기던 안악에게서 서릿발 같은 호령을 들으니 정신이 혼미해질 지경이었습니다. 내 내년이 감히 무엄하다. 최설희가 당황하여 소리쳤지만 목소리는 이미 기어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무엄한 것은 나리를 비롯한 관리들이겠지요. 백성을 어버이처럼 섬겨야 할 관리가 도리어 그들의 재물을 탐하고 부녀를 희롱하니 하늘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어서 돌아가십시오. 더는 소란 피우지 마시고. 분이가 냉엄하게 말하자 최설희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부하들을 이끌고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 모습을 멍하니 지켜보던 돌쇠는 아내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세상에 당신 대체. 그날 밤 돌쇠는 분이에게 모든 것을 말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분이는 한참을 망설이다 마침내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본명은 분이가 아닌 김소연. 아버지는 조정에서 올곧은 목소리를 내기로 유명했던 청렴한 선비 김진사였습니다. 하지만 간신들의 모함에 빠져 역모죄를 뒤집어쓰고 귀양을 가게 되었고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하루아침에 역적의 딸이 된 그녀는 머나먼 시골의 한 양반 댁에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곳에서 이름도 버리고 신분도 버린 채 죽은 듯이 살았습니다. 언젠가 아버님의 누명이 벗겨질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면서요. 소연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돌쇠는 그런 아내를 힘껏 끌어안았습니다. 거친 손으로 눈물을 닦아주며 투박하지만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소. 다 괜찮아. 당신이 양반의 딸이든 역적의 딸이든 내게는 아무 상관없소. 당신은 그냥 내 아내, 내가 평생 지켜줄 내 사람이요. 그러니 이제 아무 걱정 말고 내 곁에서 편히 지내시오. 돌쇠의 따뜻한 위로에 소연은 남편의 품에 얼굴을 묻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동안 가슴속에 쌓아두었던 모든 서름과 아픔이 눈물과 함께 터져나왔습니다. 한편 마을 사람들에게 망신을 당하고 쫓겨난 최설희는 분노에 차서 이를 갈았습니다. 감히 계집 따위가 나를 능멸해? 어디 두고 보자. 내년에 뒷조사를 해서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할 것이다. 최설희는 그날부터 사람을 풀어 분이, 아니 김소연의 뒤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역적으로 몰린 김 진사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아내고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역적의 잔당이 아직 살아있었구나. 이것이야말로 하늘이 내게 주신 기회다.
최설희는 이 사실을 즉시 현감에게 보고했고 현감은 자신의 비리가 드러날 것을 염려하여 소연을 잡아들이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서슬 퍼런 관졸들이 횃불을 들고 돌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고요한 밤을 찢는 고함소리와 횃불의 그림자가 돌쇠네 초가집을 덮쳤습니다. 역적의 딸 김소연을 즉시 내놓아라. 관아의 명이다. 잠결에 소란을 들은 돌쇠와 소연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직감한 소연의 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렸습니다. 돌쇠는 아내를 제 등 뒤로 숨기며 방문을 단단히 걸어 잠갔습니다. 그러나 얇은 문짝이 성난 관졸들을 얼마나 버텨주겠습니까? 문이 부서져라 걷어차는 소리에 돌쇠 어미는 그만 혼절할 지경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뒷곁과 이어진 담벼락 쪽에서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다급하게 그들을 불렀습니다. 이웃집 박서방이었습니다. 돌쇠 아범, 어서 이리로 나오게. 뒤뜰에 구멍을 내놓았네. 박서방은 평소 소연에게 신세를 진 일이 있었습니다. 그의 어린 아들이 급한 병에 걸렸을 때 소연이 약초에 대한 지식으로 아이를 구해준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은 박서방이 위험을 무릅쓰고 도울 길을 열어준 것이지요. 돌쇠는 잠시 망설일 틈도 없이 쓰러진 어미를 박서방에게 부탁하고 소연의 손을 잡고 어둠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어머니를 부탁하네. 그 말을 마지막으로 두 사람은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등 뒤로 그들을 쫓는 관졸들의 욕설과 고함이 멀어져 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산속에서 헤매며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렸습니다. 소연은 험한 산길에 발이 다 해져 피가 맺혔지만 신음소리 한번 내지 않았습니다. 돌쇠는 그런 아내를 번쩍 업었습니다. 서방님, 저 때문에 시끄럽소. 당신은 이제 내 등에 딱 붙어서 잠이나 자시오. 내가 어디든 데려갈 테니. 돌쇠의 넓고 단단한 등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 같았습니다. 소연은 남편의 땀냄새 밴 옷자락에 얼굴을 묻고 조용히 눈물을 삼켰습니다. 한양으로 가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아버님의 오랜 벗이자 조정의 형조판서인 이정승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수중에 돈 한 푼 없는 두 사람이 삼엄한 감시를 뚫고 한양까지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습니다. 돌쇠는 낮에는 나무꾼으로 변장해 땔감을 팔아 푼돈을 벌었고 밤에는 그 돈으로 가장 허름한 주막에서 국밥 한 그릇을 시켜 소연과 나눠 먹으며 길을 재촉했습니다. 마침내 두 사람은 넝마주이가 다 된 몰골로 한양 땅을 밟았습니다. 거대한 성문과 끝없이 이어진 기와집들, 거리를 가득 메운 인파의 돌쇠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허허, 세상에. 사람이 개미떼보다 많구먼. 저 집들은 다 무엇에 쓰는고.
돌쇠가 신기한 듯 두리번거리다 비단 가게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눈처럼 흰 못이 저고리와 쪽빛 치마가 소연에게 더없이 잘 어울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저런 옷 한 벌 사주면 우리 마누라가 날아갈 듯이 기뻐할 텐데. 그때 비단 가게 주인이 나와 행색이 남루한 돌쇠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촌놈 양반. 그 옷은 당신이 평생 밭을 갈아도 못 살 값이니 눈 버리기 전에 어서 가던 길이나 가시오. 모욕적인 말에 돌쇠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달아올랐습니다. 우락부락한 팔뚝에 힘줄이 솟아오르는 것을 본 소연이 다급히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그리고는 주인장을 향해 허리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주인장 어른, 잠시 흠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본 것뿐인데 언짢게 해드렸다면 용서하십시오. 하지만 귀한 비단을 파는 분의 말씀씨가 이리 거칠어서야 어찌 손님들이 믿고 물건을 사겠습니까? 옷의 값은 비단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파는 사람의 인품에도 있는 법이라 들었습니다. 조곤조곤하지만 기품 있는 소연의 말에 주인장은 할 말을 잃고 얼굴만 붉혔습니다. 소연은 돌쇠의 손을 끌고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돌쇠는 아내의 지혜에 또 한 번 감탄하며 제 주먹을 쥔 손을 멋쩍게 풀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이 정승의 저택을 찾았지만 문지기들은 다 해진 옷을 입은 그들을 들여보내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온 거렁뱅이들이냐? 대감마님은 너희 같은 상놈들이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다. 돌쇠가 분을 참지 못하고 나서려 하자 소연이 그를 말리며 품속에서 작은 비녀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유품이자 아버지가 이 정승과 우정을 맹세하며 나눠 가졌던 증표였습니다. 이것을 대감마님께 전해주십시오. 죽산 김진사댁 사람이라 전하면 아실 겁니다. 반신반의하며 비녀를 받아든 하인이 안으로 들어갔고 잠시 후 대문이 활짝 열리며 이 정승이 직접 뛰쳐나왔습니다. 오 세상에, 내가 살아있었구나, 소연아. 이 정승은 소연의 손을 잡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일찍이 김진사의 억울한 옥사를 의심하여 남몰래 사건을 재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소연의 증언과 비녀는 사건의 진실을 밝힐 결정적인 열쇠가 되었습니다. 며칠 뒤 임금에게 모든 진실이 보고되었습니다. 김진사를 모함했던 간신들은 모두 파직되어 귀양을 갔고 그의 역모죄는 깨끗이 벗겨졌습니다. 김진사는 유배지에서 풀려나 모든 관직을 되찾았으며 소연 역시 역적의 딸이라는 오명을 벗고 다시 양반가의 아씨로 신분이 회복되었습니다. 물론 아내를 괴롭혔던 최서리와 현감은 국법에 따라 엄한 벌을 받았음은 물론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날 김진사의 집에서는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고대 광실 같은 집, 화려한 비단옷을 차려입은 아내의 모습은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지만 돌쇠는 왠지 모르게 자리가 가시방석 같았습니다. 모두가 웃고 떠드는 사이 돌쇠는 조용히 짐을 챙겼습니다. 그리고는 소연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떠나야겠소. 당신은 이제 귀한 양반집 아씨고 나는 무지렁이 농사꾼이니 함께할 수 없는 신분이지. 당신의 앞길을 막을 수는 없소. 돌쇠의 말에 소연의 얼굴이 하얗게 굳었습니다. 그녀는 돌쇠의 손을 잡고 아버지인 김진사 앞으로 갔습니다. 아버님, 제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소연은 그동안 돌쇠가 자신에게 어떻게 대해주었는지, 험한 세상에서 어떻게 자신을 지켜주었는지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제가 종살이를 할 때도 역적의 딸이라 손가락질 받을 때도 이분은 제 곁을 지켰습니다. 저를 위해 목숨을 걸었고 제 슬픔을 자기 슬픔처럼 아파했습니다. 제 서방님은 천한 농사꾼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대장부입니다. 만약 이분을 내치신다면 저 또한 이 집을 나가 제 서방님을 따르겠습니다. 소연의 단호한 외침에 잔치상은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김진사는 투박한 옷차림의 사위와 그런 사위의 손을 굳게 잡고 있는 딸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내 너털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알겠다, 알겠어. 내 딸이 사람 하나는 제대로 보았구나. 여봐라. 내 사위에게도 어서 새 옷을 내어오너라. 내 사위가 농사꾼이면 어떠냐. 훗날 내 외손주에게 흙의 소중함을 가르쳐줄 진정한 스승이 될 터인데. 김진사의 말에 돌쇠는 감격하여 눈물을 쏟았고 소연은 그제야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후 돌쇠는 장인의 도움으로 작은 벼슬을 얻어 나라의 곡식을 관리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색한 관복을 입고 헛기침을 하는 돌쇠의 모습은 여전히 어설펐지만 그의 성실함과 정직함은 모든 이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돌쇠와 소연은 아들, 딸 낳고 백년해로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가끔 돌쇠가 밭일하던 시절이 그립다며 투덜거리면 소연은 그럼 제가 서방님 드릴 참이라도 준비할까요? 하며 웃음으로 화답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 이야기 꼭 보러 오세요.